하세요.
공로패 장로 김성길 귀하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지혜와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로 게스트하우스를 완공하는 등 교회의 전반적인 시설관리 감독에 솔선수범하시는 헌신이 교회의 본이 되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.
아버지.
착하고 충성된 종아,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.
아멘.
마태복음 25장 21절. 주 2025년 3월 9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오순절교회 담임목사 김지훈 외 교우 일동.
아멘.
박수 쳐주세요.
축하합니다.
우리 장로님 감사합니다.
전해주세요. <laughs> 축하합니다.
박수 한번 하고 사진 하나 찍어요. 일로 와요, 일로 와.
축하합니다.
같이.
네, 그 꽃다발도.
아, 나 저 꽃다발, 꽃다발.
네.
와, 꽃다발.
축하합니다. 같이 사진 찍으세요.
나 사진 하나 같이 찍어요.